회전문, 다들 한 번쯤은 써본 적 있지? 회전문이 돌아가고 있는 걸 보면 신기하고 재밌지 않아? 이런 회전문은 대체 누가 생각해낸 걸까? 처음으로 회전문을 발명했다고 알려진 사람은 테오필루스 반 카넬이야. 카넬은 천팔백팔십팔 년 바람을 막아주는 문이라는 이름으로 회전문의 특허를 등록했어. 그 후 오랜 시간 동안 회전문을 만드는 데 공을 들였고 회전문 회사도 차렸다고 해. 회전문이 처음 사람들에게 선보여진 건 천팔백구십구 년 뉴욕의 한 레스토랑에서였어. 신기한 문이 생겼다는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몰려들어 가게는 연일 문전성시를 이뤘지. 회전문은 여전히 많은 곳에서 사용되고 있어. 그저 신기해 보이기 위한 건 아니겠지? 그럼 대체 뭐 때문에 회전문을 쓰는 걸까? 지금부터 같이 알아볼래? 건물 문을 열 때 갑자기 바람이 세게 통과하는 거 많이 겪어봤을 거야. 그 이유는 건물 내부와 외부의 온도가 다르기 때문이야. 겨울철을 예로 들면 건물 내부의 따뜻한 공기는 부피가 팽창하기 때문에 밀도가 낮고 건물 바깥의 차가운 공기는 부피가 수축하기 때문에 밀도가 높아. 그래서 문을 열면 밀도가 높은 바깥 공기가 밀도가 낮은 실내로 들어오는 거지. 층수가 많은 고층 건물에서는 건물 외부에서 유입된 차가운 공기가 점점 따뜻해지면서 건물 통로를 따라 위쪽으로 올라가게 돼. 주로 계단이나 엘리베이터 승강로가 굴뚝처럼 긴 수직 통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걸 굴뚝효과 혹은 연돌효과라고 말해. 건물이 높을수록 이런 굴뚝 효과로 인한 공기의 흐름은 더 크게 발생해. 굴뚝 효과는 건물 내부에도 기압차를 형성시켜. 이 때문에 승강기가 고장이 나기도 하고 불쾌한 소음도 발생하는 거지. 실내에 있는 문을 여닫을 때도 더 많은 힘이 들고 문이 꽝 닫히게 돼. 주차장의 차량 배출가스나 각종 냄새가 상층부로 급속하게 확산된다는 문제도 있어. 그리고 무엇보다 큰 문제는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난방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다는 거지. 이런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우리가 회전문을 설치하는 거야. 회전문은 건물 외부와 내부의 공기가 직접 섞이지 못하는 구조로 디자인되어 있어. 문이 회전하는 동안 사람은 자유롭게 통행할 수 있지만 공기는 항상 가로막혀 있는 거지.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겨울철 회전문을 사용했을 때 들어오는 틈새 바람의 양이 유리문의 약 삼십오 퍼센트로 훨씬 작다고 해. 틈새 바람이 줄면 냉난방 에너지 소모도 당연히 줄어들겠지. 이천십 년 은평구청사에서는 회전문을 설치해 출입문 개폐 시 손실되는 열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절감되도록 했다고 해. 그래도 잘 와닿지 않는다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고층 건물인 육삼 빌딩의 경우 월 평균 삼백칠십만 킬로와트 정도의 전기 소비량을 보이고 있어.
금전적으로 환산하면 한 달 평균 약 사억 삼천만 원이지. 생각보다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고 있지. 회전문을 사용하면 그런 에너지 소모를 절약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거야. 회전문, 이렇게 보니 정말 중요한 일을 수행하고 있지 않아? 하지만 이런 회전문에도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점이 많았어. 먼저 자동 회전문의 속도는 노약자의 보행 속도에 비해 빠른 편이야. 이런 빠른 속도 때문에 사고가 많이 일어나기도 했지. 실제로 이천 년도 통계에 따르면 어린이 안전사고 구백사십일 건 중 이백삼 건이 회전문 사고였다고 해. 그래서 건설교통부는 이천사 년 자동회전문 이용객의 안전을 위해 충격시 정지 기능과 가속 방지 기능, 속도 조절 기능 등 첨단 안전장치 설치를 의무화하는 지침을 내렸고, 지금은 많은 회전문들이 자동 센서나 수동 버튼으로 회전문 속도를 늦출 수 있게 되었어. 몸이 끼이면 일어날 수 있는 큰 사고를 막기 위해 비상정지 버튼도 생겨났지. 회전문의 또 다른 문제점은 뭐가 있을까? 바로 공간이 좁다는 거야. 통행 가능한 사람이 제한된다는 말이지. 우선 휠체어 이용자들에게 회전문은 불편하겠지? 그 외에 카트나 유모차를 끄는 사람들에게도 불편했고, 큰 물건을 옮겨야 할 때나 대규모의 인원이 이동해야 할 때도 좋지 않았어. 그래서 이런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회전문은 다양한 모습으로 디자인되고 있어. 예를 들어 이 회전문을 봐. 뭐가 달라진 것 같아? 가운데에 유리판을 더 넣어서 회전문 공간을 더 넓게 만들었어. 더 많은 사람들이 지나갈 수 있게 한 거지. 여기서 더 발전된 형태의 회전문도 있어. 이 문은 날개를 두 개로 줄여서 나눠진 공간이 반원인 형태야. 더 큰 출입 공간이 필요한 경우엔 날개도 자동문처럼 옆으로 열리게 된대. 이런 회전문은 보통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나 카트를 주로 이용하는 곳에서 많이 쓰이고 있어. 그럼 이런 회전문은 어떻게 생각해? 문이 뚫려 있는 데다 야외에 있으니 굴뚝 효과 때문에 쓰는 건 아닐 거고, 그럼 왜 쓰는 걸까? 보통 이런 회전문은 일반적인 회전문에 비해 크기가 작아. 그리고 한쪽 방향은 아예 출입을 못하도록 막혀 있지. 문을 이렇게 디자인하면 한 번에 한 사람만 통행이 가능하도록 제한할 수 있어. 통행이 다소 불편한 회전문의 특성을 역이용한 거지. 이런 회전문을 출입 통제용 회전문이라고 불러. 익숙한 예시를 생각해보면 지하철 개찰구도 이런 원리를 응용한 거라고 생각해볼 수 있겠지? 어때? 우리 주변의 회전문, 새롭게 보이지 않니?